네, 주안의 만나 칠월 십일일 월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으로요. 영원히 온전하신 대제사장이라고 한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율법에 따라 세워진 제사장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하고 온전하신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힘들 때 의지할 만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가령 학교를 다닐 때 나를 챙겨주던 학교 선배가 있고, 어, 또 군생활을 할 때는 좋은 고참이 있고, 또 직장에서도 좋은 직장 상사들이 있지요. 어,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어, 힘든 사회생활에서 그나마 위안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관계가 영원하지 않아요. 어떤 경우에는 사람이 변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상황의 변화에 따라, 어, 서로를 떠나야 하는, 떠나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아쉬움이 남는 것이, 어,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이죠. 어, 항상 나를 위하는 정말 좋은 사람이 영원토록 나와 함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의 대제사장 되심의 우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레위 지파에서의 제사장들과의 비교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자, 먼저 우리는 히브리서를 받는 이 원독자들이 당시 유대주의의 율법주의자들로부터의 유혹에 있음을 먼저 기억하면서 본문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레위인 제사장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직접적인 맹세로 지목이 되셨습니다. 레위인 제사장들의 경우 율법에 근거하여 제사장직을 부여받았지만 예수님은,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세우시면서 하나님께서 직접 맹세를 하세요. 자, 이에 대한 근거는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있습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의 그 제사장직에 대한 근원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들의 대제사장으로 세우실 때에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세우시면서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맹세하시고 그 맹세를 변치 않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거짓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속성에 의거한 맹세에 따라서 우리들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자, 우리를 위하시는 대제사장이 영원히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어떠한 의미를 가지게 됩니까?
어, 시대가 지나고 시절이 변하는 세월 속에서 우리가 연약함으로 넘어질 때에 또 누군가 도움이 필요할 때에 예수님께서 영원토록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우리들의 죄의 대속을 영원토록 하신다는 것이에요. 단번에 드려진 제사가 영원토록 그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라고 예수님의 영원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로 예수님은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으신 이시이기 때문, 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아론을 포함한 구약의 제사장들은 먼저 자기를 위하여 드리는 제사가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속죄일에 다른 사람들을 위한 제사를 드리기 전에 반드시 자기 죄를 위한 속죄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매번 이렇게 자기를 위한 제사를 드렸지요. 이것은 곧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불완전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율법주의를 주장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불완전한 자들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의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에 비해서 예수님께서는 약점도 없고 흠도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하나님의 아들을 직접적으로 우리들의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세우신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지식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자, 먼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들의, 우리에게 영원토록 함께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앞에서 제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나를 도울 사람이 필요할 때가 있지요. 또한 내 홀로 연약하여서 넘어져 있는 이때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계십니다. 사람은 떠나요. 사람은 흠이 있을 수도 있고 사람은 스스로가 넘어지기도 합니다. 스스로를 위한 제사가 필요한 자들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영원토록 매 순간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계십니다. 그리고 전혀 흠이 없으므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유일한 분으로서 우리가 온전히 의지할 대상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삶의 구원의 문제를 두고 또한 현세적인 어려움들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만 온전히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자칫 잘못하면 어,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을 의지하는 것처럼 사람들을 우리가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의 어떠한 것을 의지할 때가 있어요. 목회자를 의지하고 신앙이 좋은 부모님을 의지하고 혹은 신앙이 좋았던 부모님을 기억하고 있으면서 어, 정작 지금 현재 나와 함께 하시는 영원히 온전하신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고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욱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만 주시는 영적인 담대함 속에서 주어진 매일을 힘있게 살기 원합니다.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주님께 내 모든 자아의 초점을 맞추고 그렇게 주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